자, 안녕하세요. 식빵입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던 제일 회 팟수 UCC 컨테스트. 어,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동영상으로 이제 다 함께 웃고 즐기고 서로 이제 즐거운 시간들을 보냈었죠. 정말 성황리에 잘 끝났고요. 어, 당시에 이제 축구, 국가대표 축구 한일전이 어, 열리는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한일전에 전혀 밀리지 않는 화력으로 어, 몇만 명의 이제 시청자분들이 함께 이제 대회를 보고 즐기셨고요. 여세를 몰아서 바로 어, 이 차 제이 회 팟씨씨 컨테스트를 바로 준비하려고 합니다. 자, 대회 날짜는 삼월 십일일 금요일 밤이고요. 예, 삼월 십일일 금요일 밤입니다. 삼월 둘째 주 금요일이죠. 동영상 접수 마감은 어, 삼월 육일 일요일까지 예, 각자 만드신 동영상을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메일 주소는 sikkazama 골뱅이 네이버 닷컴이고요. 저한테 영상 보내주시면 또 이제 저희가 어, 엄정한 예, 예선을 거쳐가지고 또 엄선된 작품들을 정말 또 오뜨꾸띠르의 그 distinctive한 taste로 엄선해가지고 삼월 십일일 삼월의 둘째 주 금요일 밤에 여러분과 함께 예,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심사위원은 섭외 중이고요. 어, 제일 차 팟씨씨 컨테스트에 뭐 뒤지지 않는 또 화려한 예, 심사위원진을 한번 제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팟씨씨 컨테스트 그 주인공 바로 여러분입니다. 많이 참가해 주세요.